그러니까 오른쪽 왼쪽으로 이렇게 좌우로 흔들어 보는 거예요. 지금 스윙 자체가 오른쪽으로 가고 좌측으로도 가잖아. 백스윙 한다고 하면은 머리 이쪽으로 가고 또 팔로스루 간다고 하면 머리 이쪽으로 가잖아요. 그래도 이 무게가 있으니까 자, 여기서 하나, 하체 어때요? 반동 보이시죠? 하나, 둘, 하나. 팔은 이 손가락으로 잡을게요. 힘 하나도 안 들어가요. 이거 팔로 하면 안 돼요. 무릎 반동으로 하나, 둘, 그쵸? 어깨 하나도 힘 안 들어요. 하루 종일 해도 돼. 느낌상. 예. 자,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무게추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저쪽으로 가면은 내가 안 딸려가려고 버티잖아요. 그러니까 중심축이 잡히는 거고, 이쪽으로도 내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던질 때 weight shift도 되면서 던지니까 또 버티는 거야. 하나. 그러니까 이거를 똑바로 하시면 안 되고 가슴이 우측으로 똑같이 열리고
회전하는.
그쵸? 하나, 둘, 셋. 그죠? 지금 발에 힘이 되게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걸 하고 여기서 그냥 좌우로 똑같이 둘. 발은 홀드 되고, 그죠? 붙여놓고 이렇게. 마찬가지로 백스윙, 지금 다운스윙 이렇게 되니까 여기를 또 스파인 앵글을 잡아놓고 좌우로.